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곧 런칭할 브랜드에 대해 소개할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독특한 예술작품, 이제는 신어봐입니다. 버켓핏은 일반 신발 브랜드와는 달리 사람들의 디자인을 출품받아서 그 디자인을 기반으로 신발을 제작, 판매하는 브랜드인데요. 예술가들과 콜라보를 통해 스토리가 담긴 더 특별한 신발을 제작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평범한 신발이 아닌 예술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죠. 너무 틀에 박힌 신발에 질린 고객들의 니즈를 잘 충족시켜줄 것 같네요. 자, 목표 고객을 보아하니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일반적으로 십 대는 수집할 만큼 돈이 많은 친구들이 별로 없을 테고 사십 대 분들은 더 비싼 명품을 수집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빼보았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통해서 제가 선정한 타겟은 바로바로 네, 패션 피플입니다. 아, 제 타겟 소개를 위해서 차은우 씨가 나와주셨네요. 차은우 씨도 대표적인 패션 피플 중 한 명이죠. 패션 피플은 패션을 위해 구매하고 소득이 적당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네요. 주요 관심사도 역시 디자인에 관한 것들과 특별함이 있고요. 차은우 씨는 뭐 소득 빼고는 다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네, 제 포지셔닝 컨셉은 바로 특별한 당신을 위한 특별한 신발. 구매 과정을 살펴볼까요? 여러 방법으로 탐색을 해보고 구매해서 확인하고 신어도 보고 또 주변 반응도 확인해보고 후기도 작성을 하네요. 근데 저기 저 부분은 왜 이렇게 놨죠? 네, 저기 오프라인 스토어 탐색 부분 말이에요. 아, 오프라인 매장이 멀어서 불편하셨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삼백육십 도 브이알 이미지 서비스를 제공해서 집에서도 실제 방문한 것처럼 편안하게 살펴보실 수 있답니다. 아, 드디어 저희 브랜드에 대한 보도자료가 나왔나봐요. 얼른 살펴볼까요? 아, 제목부터 내용, 사진까지 보도자료가 적절하게 잘 나왔네요. 저희 브랜드 특징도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잠시만요. 근데 질문이 들어왔네요. 아까 등장한 차은우 씨가 질문 주셨네요. 출시 예정 상품에 대한 사전 예약이 가능하냐고 물으셨는데 안타깝게도 저희는 아직 사전 예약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지 않답니다. 비밀인데 도입기에는 희소성과 특별함을 더 부각하기 위해 허니버터칩과 비슷하게 공급 제한을 위해서 사전 예약을 받지 않고 있어요.
네, 다음은 아린 씨가 질문을 주셨네요. 아까 여정맵의 고객분과 유사한 고민이 있으시군요. 해당 기능은 저희가 조금 더 찾기 쉽게 홍보와 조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트로트로 핫한 영탁씨네요. 네, 위트 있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희는 모든 제품들이 한정판으로 출시가 됩니다. 희소성이랑 차별성을 위해서인데 이것에 대한 비밀은 뒤에서 얘기해드릴게요. 저희 제품은 초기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이랍니다. 일반적인 운동화가 보통 사만 원에서 칠만 원 선인 걸 감안하면 조금은 비싸죠? 저희 브랜드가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소비자의 심리를 활용해서 위신가격, 단수가격 전략을 사용한 결과이기도 하고요. 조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십 대 패피들은 충분히 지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희소성도 있고요. 또 아까 영탁씨 질문에 대한 답변 기억나시나요? 희소성과 차별성에 관한 이야기인데 요즘 슈테크, 신테크, 스니커테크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한정판 중고거래가 비싸게 거래되고 있어서 사람들이 이 가격에도 더 살 거라고 자신해서 책정한 가격이에요. 실제로 오른쪽 신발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 하이라는 제품이 대표적으로 사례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네, 저희는 아래 이런 광고 목표를 가지고 프로모션을 할 예정이고 광고 모델로는 패션계와 예술계에서도 인정받고 이미지도 좋은 송민호 씨를 섭외할 예정입니다. 신서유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호감성과 친숙성도 모두 잡았죠. 네? 아, 혹시 송민호 씨가 너무 유명해서 저희가 묻힐까봐 걱정이라고요? 그런데 신발은 보통 연예인이 신으면 누구누구가 신은 신발 이러면서 팔려나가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은 크게 염려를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저희는 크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할 예정인데요. 인스타그램 특성상 사진 위주로 홍보를 할 예정이고 계정 브랜딩, 인플루언서 마케팅, 이벤트 활용의 순서로 할 예정이에요. 또 페이스북은 오만 원 이상의 비싼 제품은 네이버 검색으로 이탈한 특성이 있어서 브랜드를 인식시킨 정도로만 일상적이고 인간적인 콘텐츠로 홍보할 예정이에요. 신발을 직접 디자인하는 모습 등을 짧은 동영상 등으로 보여주는 것도 좋겠네요. 마찬가지로 이벤트를 활용할 거고요. 이렇게 앞에 보이는 사진처럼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이버 블로그는 제품을 사용자들에게 체험을 시켜주고 그걸 활용해서 일상에 녹아든 제품 혹은 제품 리뷰 등을 통해서 홍보할 예정이에요. 네이버에 간택되게끔 사진도 몇 장 넣어주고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키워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생각이기도 해요. 네, 유통은 이런 홈페이지 쇼핑몰에서 할 예정이에요. 신발이라는 제품 특성과도 온라인 쇼핑이 괜찮고 또 에스엔에스나 네이버 블로그 등을 링크를 통해서 바로 홈페이지 쇼핑몰로 이동을 하게 할 수도 있고 또 처음 가격 책정을 조금 비싸게 했으니까 온라인을 통하면 뭐 일정 부분 할인을 해주는 것 정도는 고려해 볼 수 있겠죠? 뭐 아까 말한 희귀성 등의 특성 덕분에 가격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지만요.
네, 종합해보자면 저희 타겟의 관심사와 구매 목적, 그리고 포지셔닝 컨셉에 꼭 맞는 제품, 소득 대비 지불할 만한 가격, 포지셔닝 컨셉과 꼭 맞는 홍보 등, 또 유통도 그렇고요. 네, 전체적으로도 타겟과 포지셔닝 컨셉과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저희는 과연 어떤 트렌드에 적합할까요? 네, 특화 생존, N차 신상, 휴먼 터치, 롤코라이프 이렇게 네 개나 어울리네요. 정말 독특하고 다양한 제품을 생산한 저희 브랜드 특성상 세밀화된 고객의 취향까지 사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 일부분 유사하다 느껴 넣어보았고요. 위에서 계속 언급했던 스니커 tech, shoe tech 등의 트렌드와도 어울려 N차 신상을 선택했습니다. 또 처음 설명해드렸다시피 제품의 스토리를 담는 저희 브랜드만의 독특함으로 휴먼 터치도 넣어보았고요. 빠르게 변화하는 소비 트렌드처럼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이 발빠르게 나온다는 점에서 계속해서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켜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롤코 라이프도 넣어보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브랜드 런칭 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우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